예, 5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 극한값의 계산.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분모의 최고차수를 나누면 된다는 거. 그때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면 0으로 수렴한다는 거. 우리가 수투 때 열라 뻥 따위 했었죠. 보겠습니다. 다음 중 옳은 거라고 했네. 1번부터 꼼꼼히 할게. Limit. 오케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n-3분의, 그렇지? n제곱 마이너스 10이네. 그럼 정리하면 우리 친구들 n제곱 마이너스 3n분의 n제곱 마이너스 10이지. 좀 빨리 할까 우리 친구들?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죠? 그럼 계수비가 극한값이지. 1분의 1, 1이 되겠다. 됐니? 또 빨리 할게요. 2번 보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플러스 1분의 루트 2n. 그렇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 그럼 분모의 최고차수 n의 1차죠? 그러면 n으로 나누면 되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루트니까 n제곱으로 들어가지 우리 친구들. 루트 n제곱이 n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것은 1 플러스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0으로 수렴하죠. 그렇죠? 여기는 약분돼서 이렇게 되지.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0으로 수렴하죠. 그래서 극한값은 0이 되겠다. 3번 볼게요 우리 친구들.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우리 친구들 5n분의 루트 n제곱 플러스 5n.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네. 그 분모의 최고차수 n으로 나누죠 우리 친구들. 루트니까 n제곱으로 들어가지. 루트 n제곱이 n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면 n분의 n은 1이지. 5분의. 오케이. 여기 약분돼서 1. 그렇지? 여기는 n분의 5가 되지. 그럼 무한대로 상수꼴이니까 0으로 수렴하겠다. 그렇지? 그래서 답은 5분의 1이 되겠어. 됐니? 자, 4번 보겠습니다. 꼼꼼하게 여러분은 소중하니까. Limit n이 무한대 왔을 때 루트 16n 플러스 4분의 루트 n 값의 극한값을 구하자. 수렴값. 그럼 분모의 최고차 나누자. N으로 나누고 n으로 나누고. 여기도 루트 안에 n, 그럼 여기도 루트 안에 n으로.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n분의 약분돼서 여기는 16 플러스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0으로 수렴한다. N분의 n이니까 루트 1이지. 그렇지? 그러면 루트 16은 4요. 루트 1은 1이네. 극한값은 4분의 1이 되겠어. 답은 4번이 되겠다. 5번 보겠습니다. 5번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우리 친구들 2n 플러스 1분의, 그렇지? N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3의 제곱의 극한값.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 우리 친구들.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한다는 거. 그때 분모의 최고차수로 나눈다는 거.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연산해볼까, 우리 친구들? N제곱 n제곱 사라지고 2n. 여기는 마이너스 6n이니까 마이너스 4n으로 나오고 1이고 빼기 9죠. 그러면 마이너스 8이 나오겠다. 이렇게 되겠네, 우리 친구들. 됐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그럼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계수비 마이너스 2가 되겠다. 됐나, 우리 친구들? 네, 답은 4번이 된다는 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 럭셔리하게 부정형이라고 하지. 그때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하라는 거. 그래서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으면 계수비가 최고차항의 계수 차수가 같으면 분모 분자의 최고차의 계수비가 극한값이라는 거. 됐나요? 예.